한강 물 엄청 차서 저기 다 그거 됐어. 문 다 닫았어. 비계랑 쿠션이랑 돗자리 다 들고 와서 저거 텔레비 보고 있어. 대박 사건. 그래도 여기 비 안 오니까 사람 그래도 여전히 많네. 비 와서 계속 한강운동 못해서 살이 이 킬로그램 쪘어, 이 킬로그램. 너무 많이 먹어 요즘에. 아니 살찌는 게 문제가 아니고 되게 밉게 찌니까. 역시 나이가 먹긴 먹었나 봐. 밉게 쪄, 밉게. 하, 좋다, 땀 흘리고. 다들 초복인데 삼계탕 먹었나? 난 족발 먹었지. 우. 아, 비계랑 돗자리까지 가져와가지고 여기서 테레비를 보네. 팔자 좋다 진짜. 다 문 닫았어. 저기도 다 깜깜해. 한강 물 엄청 차가지고. 아, 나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여기 물 찼을 때 물 빠지고 나서 꽃게인가 무슨 무슨 개 꽃게같이 생긴 거 방덕개인가 뭐 잡았었는데 몇 마리 집에 갖고 갔었는데 그래서 그거 없네. 아무튼 더위 조심하고. 아, 비 안 오니까 너무 더워서 짜증나. 내일부터 전쟁이네. 다들 고생. 즐밤 뿅. 한강 물 이만큼 찼어. 아, 다 떠내려고 난리 났어. 어, 지금 바로 밑에 있어. 어, 무서워. 씨. 개 날아다닌다. 대박. 물 엄청 더러워. 어머, 장난 아니야. 바로 밑에 있어. 어, 무서워.